나와봐. 왜 이렇게 붙어? 왜? 왜? 뭐야? 귀여워. 왜? 뭐해? 왜 이래? 하지마, 하지마. 아, 엄마 옷에 침 묻히지 마. 핑돼 엄마 옷에 그러지 마. 배고파. 왜요? 왜 와가지고 얼쩡거려요? 아, 아, 아! 뭐야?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나의 애플 펜슬을 지켜냈다. 엄마 괴롭히지 마. 아! 저기요. 왜 그러시나요? 왜 코만 올리고 턱만 괴고 있나요? 어, 미안, 미안. 미안, 핑돼 엄마 살구랑 안 놀게. 미안해. 제발. 아! 아! 제발 밟지 마, 제발요. 저기요? 왜 그러시나요? 어우, 제발. 자리를 잡던가. 핑돼야, 살구가 가운데로 들어올 수도 있지. 왜 그러냐고 도대체. 아, 둘이 그러지 마! 엄마를 가지고 그렇게 싸우지 말라고. 어? 싸우면 못 씁니다. 둘이 그러지 마시라고요. 승자는 핑돼. 턱을 갰다. 아유, 아유, 아유. 응? 아, 진짜. 아, 제발. 가만히 좀 있어줘. 어, 왜 그러실까? 어, 살구가 가운데를 좋아하거든요, 우리 살구는. 살구가 가운데로 들어오려니까 핑돼가 짜증내는 거예요. 그래서 편하게 누웠다가 지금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발. 너 뭐야, 앉으려고 여기? 엄마 품에 앉으려고? 앉았다. 일로 와. 아유. 어! 와! 와!
와, 핑돼야. 살구가 좀 들어올 수도 있지. 아. 아! 저기요, 제발요. 진정 좀 하세요들. 왜? 응? 왜 이렇게 예뻐? 야, 내, 내 카메라 씹지 마! 헐. 핑돼와 살구의 얼굴 찢기는 정말 힘이 듭니다. 이렇게 따라오기 때문이죠. 엄마를 그냥 무조건 따라다녀요. 아장아장. 탄. 아, 잠깐 얼굴을 전체적으로 다 담고 싶어. 넌 언제 이렇게 빨리 왔어? 살구는 엄마만 쫓아다녀요. 우리 이쁜이. 쟤는 왜 안 따라오나 했더니 고양이들이 뭐 떨어지어 트리지 않을까 열심히 살피네요. 사랑해. 핑돼. 하지마. 어디서 아무렇지 않은 척 오고 있어. 어? 너가 방금 작당 모의한 거 안, 아는데. 맨날 저런 식으로 사고를 치는 거였구만. 위에서 고양이가 내려주면 핑돼는 돼지처럼 먹고. 뭐야, 살구 아무 짓도 안 하고 내쫓았네? 깡패야, 깡패?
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.
눈빛만으로 내쫓고 그래.